매일 예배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2025년 가정예배서 하늘양식. 오늘은 4월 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8장 1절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 희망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원천교회 양세훈 목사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광야 생활을 한 지 40년쯤 지났을 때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모압 평지, 즉 지금의 요르단에 도착했습니다. 모세는 이제 곧 당도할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 백성들이 준수해야 할 계명, 규례, 법도에 관해 가르칩니다. 신명기는 그 내용을 모은 말씀입니다. 신명기가 쓰여진 역사적 배경을 남왕국 유다의 엘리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기로 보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임에도 이방 민족에게 점령당하고 지배받아야 하는 상황에 대해 통렬하게 반성했습니다. 더구나 이질적인 문화와 이방 종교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킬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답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신앙은 단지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라 민족이 제대로 생존하고 후일을 도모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역사적인 관점에서 다시 회상하고 교훈을 얻고자 한 사건이 바로 출애굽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당한 고난과 압제를 뒤로하고 애굽을 떠나 지난한 광야 생활을 거쳐 가나안에 당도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나라를 잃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금 회복하고 융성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동행하심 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지난날의 죄로 인해 위축되어 살고 있지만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주의 깊게 실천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높여 주시리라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모든 복이 따라올 것이라고 힘주어 말합니다. 이어서 다양한 복의 형태를 소개합니다. 출애굽 때도 바벨론 포로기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 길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 길도 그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만이 유일한 희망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살 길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심껏 실천하고 있습니까?